안녕하세요. 장재명 신부의 신앙 단상입니다. 오늘은 아우구스티노 성인의 요한복음 강해 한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그러니 사랑이 있는 곳에 모자라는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리고 사랑이 없는 곳에 유익한 것이 무엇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악마는 믿지만 사랑하지는 않습니다. 믿지 않는 이는 사랑하지 않습니다. 사랑하지 않는 이가 용서를 바랄 수는 있겠습니다만 그런 희망은 헛된 희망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이는 절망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이 있는 곳에는 믿음과 희망이 있기 마련입니다. 또한 이웃에 대한 사랑이 있는 곳에는 하느님에 대한 사랑도 있기 마련입니다. 아우구스티노 성인은 사도 바오로가 로마인들에게 보낸 편지 13장 10절의 말씀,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를 인용해서 그 의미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율법은 하느님께서 주신 모든 계명들을 의미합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사랑으로 하느님의 계명들을 실천하려고 노력할 때 그 완성에 이를 수 있습니다. 사랑이 없는 그곳에 우리에게 유익한 것은 없습니다. 악마도 하느님을 믿고 그분을 두려워하지만 하느님을 사랑하지는 않습니다. 사랑이 없는 곳, 그리고 시기와 질투, 미움과 분열, 무관심이 있는 곳이야말로 악마가 가장 좋아하는 곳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가 그런 곳이 되지 않도록 우리는 끊임없이 사랑하기 위한 노력을 해야 할 것입니다. 하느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그분을 사랑하지 않는 것은 올바른 신앙이 아닙니다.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첫 번째 계명은 당신을 믿으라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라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것도 그냥 사랑하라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느님을 사랑하라고 신명기 6장 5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가장 먼저 나의 온 마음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해서 하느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느님께 드리는 모든 것을 사랑으로 행해야 합니다. 미사 참례와 여러 가지 기도, 성경 읽기와 공부, 성체조배와 영적 독서, 또 성당에서 하는 여러 가지 신심 활동들이 의무적으로 행해진다면 그것은 하느님을 사랑하는 일이 아니라 의무를 실행하는 것이 됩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의무적으로 당신을 사랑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우러나오는 마음에서 그렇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많은 신앙인들이 주일 미사를 지켜야 된다. 성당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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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고 하는 것들을 해야 된다. 하지 않으면 고해성사를 봐야 되니까 해야 된다. 이렇게 계명에 너무 얽매여 있는 듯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 신앙인들에게 가장 첫째 가는 으뜸 계명은 하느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느님을 사랑하는 것이 첫째가 되지 않으면 나머지 것들이 하느님의 뜻대로 되기가 어렵겠죠. 우리가 신앙생활 안에서 많은 것을 합니다. 미사 참례는 물론이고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것도 물론이고 또 성당의 여러 단체, 신심, 구역, 기타 활동들을 많이 하는데 그런 모든 것이 하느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다 헛된 것이 될 수 있다. 아우구스티노 성인은 사랑이 있는 곳에는 믿음과 희망도 있다고 말합니다. 사랑이 없는 곳에는 당연히 그런 것이 없겠죠.
사랑한다는 것, 또 하느님을 첫 번째로 두고 사랑한다는 것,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한다는 것, 이런 것들은 세상이 가르쳐 줄 수 있는 그런 사랑은 아니고 우리 교회가 어떻게 하느님을 사랑하고 어떻게 이웃을 사랑해야 되는가를 설명하고 가르쳐 주는데 참 어려운 길입니다. 물론 세상살이도 쉬운 길은 없겠죠. 다 힘들고 어렵게 살아갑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의 여정에서 쉬운 길은 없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어찌 보면 세상살이보다 훨씬 더 힘들고 어려운 여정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신앙생활은 스승이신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 바로 그 십자가의 길을 우리도 따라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길이 그저 세상적인 눈으로 보기에는 그냥 아무 의미 없고 쓸데없는, 그리고 아무 결실도 없고 그렇게 보이지만 예수님께서는 모두를 위한 사랑으로 당신 자신을 내어놓으시면서 그 길을 끝까지 걸어가셨고 당신 제자들에게 그대로 따라오라고 명령하셨죠. 그래서 우리 신앙인들도 세상이 보기에 어리석더라도 그런 사랑의 길을 걸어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비웃더라도, 세상이 어리석다고 하더라도 예수님께서 그런 비웃음과 어리석음을 모두 받아내셨기 때문에 우리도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게 하느님을 사랑하는 길이 됩니다. 하느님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 하느님을 사랑하기 시작한 사람은 이웃을 외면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느님께서 이웃 사랑도 절실히 요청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랑이 없는 곳이 되지 않도록 시기와 질투, 미움, 분열, 무관심 같은 그런 마귀가 좋아하는 곳이 되지 않도록, 내 마음이 그렇게 되지 않도록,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가 그렇게 되지 않도록 끊임없이 기도하고 노력해야 됩니다. 희망이 없이 절망만 하고 있는 공동체가 있다면 그 안에 하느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행실이 있는가를 살펴봐야 됩니다. 그런 게 있는데 절망만 하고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이나 절망적인 사람이나 절망적인 일이나 사건 앞에서도 우리는 하느님께 대한 믿음과 희망과 사랑으로 견뎌내고 또 하느님께 도움을 청하며 하느님을 사랑하려는 그 힘으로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그런 힘으로 끝까지 십자가 길을 걸어가셨죠. 중간에 몇 번을 넘어지셨지만 끝까지 가셨습니다. 인간적인 힘이 아니라 사랑의 힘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천주의 성모님, 당신의 보호에 저희를 맡기오니 어려울 때 저희의 간절한 기도를 외면하지 마시고 항상 모든 위험에서 저희를 구하소서. 영화롭고 복되신 동정녀시여.